다음 글을 읽고 밑줄 친 기역, 그 대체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공도자가 묻습니다. 균시인, 같다, 이다, 사람. 모두 다 똑같은 사람인데 혹 어떤 사람은 되어 대인이 되고 혹 어떤 사람은 되어 소인. 그거 왜 그렇습니까? 다 같은 사람인데요. 어떤 사람은 대인이 되면 어떤 사람은 소인이 되는 거 어째서 그렇습니까? 맹자가 답변해 주죠. 종, 기대체자, 위대인이라. 종, 쫓아가는 거예요. 대체, 자신의 그 대체를 쫓아가는 사람들은 대인이 되며, 종, 쫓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그 소체를 쫓아가는 사람들은 소인이 되는 거예요. 맹자가 말하는 거예요. 자신의 그 마음, 마음의 울림에 따라서 자신의 인품을 길러가는 사람들은 대인이 되며, 반대로 소체, 소체라고 하는 것은 이목지류, 눈과 귀와 같은 어떤 육체적인 욕망의 감각기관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소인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공도자가 다시 질문합니다. 다 똑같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대체라고 하는 그 마음을 쫓아가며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그 이목지관, 감각적인 욕망을 쫓아간다라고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맹자가 답변해줘요. 이목지관, 이목이라고 하는 그 감각기관은, 눈과 귀와 같은 감각기관은 불사, 생각하는 기능이 없어서 외물에 의해서 가려져요. 외물에 의해서. 물을 교물, 즉 물이 교물, 즉 외물이 우리 감각기관과 교차하게 되면 인지이유, 따라간대요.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현혹된다라고 하는 거죠. 두 가지가 나왔어요. 마음. 마음이라는 것은 감각기관과 다르게 생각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 이목지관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는 기능이 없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사단이라고 하는 가능성, 씨앗, 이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이 본성이 사덕이라고 하는 인의예지라고 하는 잠재력을 꽃피워야죠. 그게 꽃이 개화한다라고 이해합시다. 그런데 이 착한 씨앗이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게 하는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사회적인 환경.
배고파서. 항산이 없으면 항심이 안 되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바로 개인적인 노력. 왜? 개인 안에는 개인적인 욕망이 있기 때문에. 인간의 감각적인 욕망을 따라가다 보면은 가능성이 꽃을 피우지 못하는 거예요. 이 개인적인 욕망. 왜? 감각기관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맹자는 하나 더 얘기합니다. 마음. 마음. 견물생심이라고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우리의 본성이라고 하는 사단이 가려져요. 맹자는 이 욕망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다만 욕망의 지배를 받는 순간 가려지기 때문에 싹 틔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하는 거죠. 우리의 생각할 수 있는 마음, 마음을 지켜야 한다. 마음으로서 개인적인 욕망을 절제해야 한다라고 맹자는 마음을 말합니다.